쓰세요.
나도 9점.
2점 얘는 5점, 그러니까 3점 차이.
자, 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모르는 거 아니었어?
가장, 야, 20번 보죠.
15일.
최대한
가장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20번 왜 하셨어요? 2학년에서.
아, 시간이 부족해가지고요.
아.
19번 한 다음에 이제 21번과 22번도 설명을 해달라 그래서 20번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일단 빼고 너희들한테 설명해 주는 걸로. 자, 20번입니다. 조금은 정신 차려라, 알았지, 제발.
딴 거다.
내가 진짜
아, 왜 이렇게 못했지?
너희 선배들 신성고 채점해놓은 거 보고 충격 먹어가지고
너보다 많이. 나 얘네 둘보다 못했다니까. 자살하러 가야 돼.
이렇게 들어가서 가끔 보긴 하거든요.
당연한 거야, 너 말고.
좀 봐라.
그래, 내가 따로 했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항 계수가 1인, 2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가 있는데 그게 y는 fx랍니다. 2차항 계수가 1이라고 이미 나와 있고 꼭지점이, 얘의 꼭지점이 y는 kx 위에 있답니다. Y는 kx 위에 있답니다. 됐죠?
Yes.
자, 그리고 나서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직선 y는 kx 더하기 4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입니다. 그리고 이 2차 함수의 축이 x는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5분의 1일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구하라 라고 돼 있죠. 그냥 5점이니까 깔끔하게 포기했겠죠.
찍었는데.
찍었어요.
잘했습니다. 근데 누가 그렇게 나올지 알았겠나요? 자, 먼저 <clears throat> 야, 꼭지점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정해보겠습니다. 꼭지점의 좌표를 어떻게 하냐면, 꼭지점이죠. 자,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p, kp라고 나는 그냥 놨습니다. p가 뭐냐고? 그냥 p. 알았죠? 아무거나. 뭐 a라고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뭐 상관없습니다. 뭐 근데 보통 우리가 꼭지점 좌표를 p, q라고 놓죠. 꼭지점의 좌표를 p, q라고 놓죠. 그래서 이렇게 놨습니다. 그러면 이 2차 함수는 어떻게 되냐면 y는 x-p의 전체 제곱 더하기 kp 이렇게 됩니다.
그 앞에 A 붙을 수도 있잖아.
2차의 계수가 1인 2차의 계수가 1인 됐나요?
응? Yes.
2차의 계수가 1인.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식을 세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와 누가 교점이 있다라고 했냐면 y는 kx 더하기 4하고의 교점이라고 했습니다. 교점이니까 당연히 뭐 하면 되는 거지? 둘이 같다라고 놓고 어디 요거?
진짜 더럽다. 네.
그리고 과.
아.
반대로.
이렇게 쓰지 않아?
내 마음이에요.
아.
봐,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얘 둘이 뭐 하면 되는 거야? 연립을 해야 된단 말이야.
신기하네.
연립을 해야 되니까 x-p의 두 개 할까? x의 제곱 마이너스 2px 더하기 p의 제곱 플러스 kp는 kx 더하기 4 이렇게 됩니다. 됐냐?
네.
다시 쟤를 이항을 해. 자, 이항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에 플러스 k-2p인가?
네.
X 그 다음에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kp 마이너스 4는 0이다. 뭐 이렇게 되나봐요. 됐나요? 문제에서 얘네들의 두 근을 뭐라고 했어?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자고 이미 해놨어. 라 하자라고 해놨지. 라 하자. 따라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까지 생각할 수 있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2p-k가 된다라는 것과 알파 베타가 p의 제곱 더하기 kp-4가 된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알 수 있니? 어디 틀렸어? 어디? 잠깐. 이거 마이너스네. 멍청하다.
아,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죠?
아,
맞죠? 그러면 여기는 2p 더하기 k로 바꿔야 되겠네.
어디? 아,
여기 맞나요?
불만 있어?
그렇게 있어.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쩌라고? 싸우지.
자, 여기서 봤더니 이제 우리한테 주어진 게 뭘 주어진 거냐면 축의 방정식을 줬어요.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축방이 뭐더라? 축방 어떻게 해? 축방 여기서 봐봐. 자, 여기 봐야 되지.
마이너스 2.
아,
잘 봐. 여기서 축방을 줬는데 축방이 누구라고 줬냐면 x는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5분의 1이라고 줬어. 맞지? 그럼 실제 축방은 또 어떻게 구하지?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b인가?
2a분의
실제 축방은 마이너스 2a분의 b야. 마이너스 2a가 뭐냐? 2a.
2 그냥.
2a가 뭐지? 여기니까?
네, 그냥 2 아니에요.
그냥 2네. b는 뭐가 되는 거지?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 플러스로 바뀌면서 k 더하기 2p인가?
근데 마이너스 그래프 측방 아니에요?
틀렸네. 에이, 멍청하다.
축방이, 이 축방이 누구의 축방이냐?
Y는 F.
아, fx의 축방이었죠? 미안합니다. 나 얘의 축방인 줄 알았네.
어.
얘의 축방이 아니라 아까 더 쉽지? 얘의 축방이니까.
음.
왜 더 쉽냐면?
P.
그냥 여기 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이미 축방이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p란 말이야. 그럼 더 쉽잖아. 그지?
근데 아, 아니 아니.
P 맞잖아.
예.
그지? 그럼 더 쉬워. 얘가 뭐와 같은 거야? P하고 같은 거야. P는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뭐였더라? 요거였죠. 요거. 2p 더하기 k. 그래서 2p 더하기 k가 되고 그 다음 얼마가 되는 거지? 뒤에가 마이너스 5분의 1이 되는 거야. 됐냐? 그럼 이렇게 곱하면 2p가 사라지네? 이렇게 곱하면 봐라.
근데 마이너스 5분 있잖아.
2p는 2p 더하기 k에다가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지. 여기도 2를 곱해야 되니까.
예, 예.
그러면 여기 2p가 사라지면서 나오는 게 뭐가 되는 거야?
K는 5분.
K가 5분의 2가 됩니다.
딱 거기까지 했는데.
아, 여기까지 딱 했어요?
딱 거기까지 했는데.
여기까지 했어?
딱 저기까지밖에 안 나왔어.
아.
저기까지 밖에가 아니라 저기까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당연히 나보다 똑똑한데?
자, 그래, 그래서 너보다 시험 잘 봤잖아.
이제 나대지 마.
지영아, 그래도 너보다 시험 잘 봤어.
쌤을 놀리네.
맞아.
자,
왜 그래요?
아, 죄송해요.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냐면 2p 더하기 5분의 2가 되고 얘가 얼마가 되냐면 p의 제곱 더하기 5분의 2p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저기
에? 쌤 뭐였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그래요?
K가 5분의 2인 걸 그냥 뭐 한 거지? 대입한 거야. K가 5분의 2. K가 5분의 2라며.
아.
자, 여기까지 한 거야. 더 이상 간결하게 할 수 있냐, 없냐? 근데 뭘 물어봤어?
뭐 물어봤냐?
근데 뭘 물어봤어?
모르겠어요.
A 마이너스 B 제곱.
그렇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물어봤잖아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물어봤어요.
오, 잠시만.
네. 일단 일반적으로 K가 5분의 2 나오는 건 좀 풀긴 하더라고요.
됐어요.
아마 이게 서술형 나왔으면 점수 조금 얻었겠죠? 점수 좀 얻었겠죠? 근데 이게 지금 단답형이라서 다 틀리니까 다 틀리는 거잖아.
원래 단답형 문제였어요?
얘 원래 단답형 문제였어요. 그 네 문제가 단답형 문제고 뒤에 두 문제가 서술형이야.
와.
백영고 출제가 이래.
뭐하러 그래?
어렵죠?
단답형이 따로 있어요. 미친 새끼.
왜 안양일고 뒤에 다 단답형인데?
어? 서술형 없어요?
네.
그럼 게이득 아니에요?
아니야.
모이득이지.
아니야. 풀다가 그러니까 어렵게 내겠지.
부분 점수가 없잖아.
중간에 풀다가 그러면
아,
우리가 다 맞았어.
네, 못 풀면 이제
다 하나 틀려. 다 틀려.
그냥 다 틀린
반만
다 틀리는 거야.
거지.
틀리면 틀리는 거야. 자, 보자.
서술형이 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뭐야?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인 거 혹시 알고 있나요?
A는
일단 어쩔 수가 없어요.
저렇게 해야 돼요?
내가 주어진 조건에서 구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으니까.
어, 그쵸. 나오네.
K밖에 없으니까 K를 여기다 그냥 빡 집어넣은 거야. 그리고 나서 우리한테 주어진 게 얘다 보니 다시 집어넣은 거야, 얘. 그럼 얼마야, 얘는? 2p 더하기 5분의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배에 얘가 들어가는 거죠. 그럼 얼마냐면 p의 제곱 더하기 5분의 2p 빼기 4인가?
어이 미친.
됐나요?
피해 제곱 없어지네.
자, 봐라. 여기서 보면 얘 전개하면 4p의 제곱이 돼요. 5분의 4p지. 거기다 2배 하니까 5분의 8p지 없어져.
어우.
뭐 피가 없어지네.
5분의 8p요. 더하기 얼마야?
왜 그렇지?
25분의 4야. 마이너스 4p의 제곱 마이너스 5분의 8p 마이너스 플러스 16. 얘가 이렇게 사라지죠.
25분에 400.
이렇게 사라지죠. 그래서 25분의 16을 곱하면 400이죠. 요 25분의 400이잖아, 얘가. 16은 25분의 400이잖아.
네.
알고 있나요?
아니요?
네, 그럼 25분의 400입니다.
네.
자, 25분의 400에다가 25분의 4를 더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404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푸는 문제인데, 만약에 동환이가 얘가 K가 5분의 2까지 구했다라고 하면 정말 억울하겠죠. 마지막에 그냥 대입해서 해보면 되는데. 근데 봐봐라.
동환이가 풀었어.
이걸 내가 검수했다 했잖아. 내가 검수했으니까 나도 되게 짜증나면서 문제를 풀었겠지. 그러면 어디까지 쉽게 나왔겠니?
거기까지.
여기까지 나왔겠지. 그 다음에가 중요한데 이걸 어쩔 수 없이 해봐야 돼.
<laughs> 맞네.
왜냐면 더 이상 내가 더 이상 P를 구하는데 접근할 수가 없잖아. P를 구하는데 더 이상 접근할 수 없잖아. 조건이 없잖아. 조건을 거기 있는 걸 다 썼잖아. 거기 주어진 식의 조건을 다 썼단 말이야. 그럼 결국은 이런 형태로 내가 계산할 거라는 건 짐작은 해야 되는 거고, 내가 한번 시도는 해봐야 되는 거야.
뭐 그렇게 깜짝이야.
알겠냐? 한번 시도는 해봐야 된다고. 이렇게 가는 거 시도는 해봐야 된다고. 어떤 문제가 나오든 시도를 해봐야 된다고. 그 다음에 그게 그래도 답이 안 나오면 내가 조건을 다 쓰지 않는 거야. 어떤 조건이 더 있는 거지. 알겠냐? 근데 나왔으면 조건을 다 쓴 거야. 그리고 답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보는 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죠? 20번을 많이 틀렸습니다. 20번을 많이 틀린 문제야.
저기.
이건 문제 푼다.
꼭지점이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예요?
어?
꼭지점이.
꼭지점에
꼭지점은 꼭지점 직선 y는 kx 위에 있대잖아.
이건 좀 알았으면 좋겠다. 이건 그냥 이렇게 쓰는 있을 것 같아.
그래서 p 두고 kt라고 되잖아.
됐죠?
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하시고 답
이거
아, 이제부터 시간 본다.
쓰기에도 조금 머뭇거려지죠?
시간 동아리보다 잘 본다는 느낌으로 봐야겠다.
답이 25분의 404야. 좀 머뭇머뭇거리죠? 답 쓰는데도.
그러네.
틀렸다라고 생각하면서 쓰겠죠?
에이,
그냥 짜증나.
그죠?
느낌 이상할 것 같아.
그렇게 우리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시간상으로는 마무리해야 되는 시간이라서 한 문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네?
예?
진짜요?
뭐라고요?
이게 몇 시에 끝나는 거예요?
아니, 마무리하려고요. 다른 것까지.
언제?
아, 너 왜 이렇게 막.